네, 안녕하세요. 도니도니 자산관리사 김종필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그 이천이십삼 년 경기 전망에 대해서 이천이십이 년의 어떤 결과치로 일어난 그 올해 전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자료는 제 개인적인 의견과는 조금은 다른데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은 조금 유의미한 자료가 있-, 될 수도 있고 또 각자 나름대로 경기를 좀 이렇게 관망하시는데 좋은 자료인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고자 어, 오늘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한번 같이 보실게요, 여러분. 그 두 세계 두 큰 기구가 있죠. 보시면은 뭐 이름은 다들 아시죠? 아이엠에프, 그 다음에 세계은행이 있습니다. 이 거대한 두 경제기구가 올해 경기 전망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실게요. 자, 처음에 아이엠에프 보실게요. 아이엠에프는 어, rebounding 하기 전에, 그러니까 내년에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에 rebounding 한다고, 그러니까 다시 좀 경기가 좋아진다고 전망하고 있는데, 그 전인 이천이십삼 년에는 will be weak, 약해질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는 뒤에서 한번 보실게요. 그 다음에 아이엠에프는 이렇게 전망했고요. 월드뱅크, 국제은행도 역시 같이 전망했어요. 올해 일월 십이일에 전망했네요. 근데 여기는 좀 표현이 좀 조금 더 이제 심각한데 recession이 올 거다, 경기 침체가 올 거다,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뭐 미국의 큰 은행이라던가 유럽의 큰 은행이 전망한 게 아니라 국제기구 두 군데서 올해는 정말 경기가 좋지 않다, 이렇게 전망을 합니다. 그럼 왜 그럴까요? 도대체 이천이십이 년에 어떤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런지 한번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보실게, 볼게요. 자, 이천이십이 년 잘 아시겠지만 다섯 가지 큰 이슈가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일 년 동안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되게 오래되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월남전도 아니고, 물론 뭐 그러니까 현대전은 좀 빨리 끝날 것 같은데 굉장히 오래 진행되고 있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래서 뭐가 왔죠? 에너지 위기가 왔습니다. 어, 러시아가 뭐 기름 안 주고 가스 안 준다고 하잖아요. 그럼 또 뭐가 일어, 일어나죠? 물가 상승이 일어나죠. 당연한 리-, 일이죠. 그럼 또 물가 상승이 일어나면 금리 인상이 일어나겠죠. 물가를 잡기 위해서. 자, 이런 연쇄적인 현상이 일어나고, 또 여러분들이 잘 아실 수, 거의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이 스리랑카 같은 소국들이 지금 경제 위기가 있습니다. 옛날에 뭐 아이엠에프 때처럼 우리나라가 갑자기 국가 부도 위기를 맞은 것처럼, 어, 스리랑카 역시 그 정도 위기를 지금 맞고 있는데, 지금 이런 소수의 국가들이 연쇄적으로 그런 위기에 처할, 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슈들, 큰 다섯 가지 이유들 때문에 아이엠에프와 세계은행은 올해 경기가 좋아질 리가 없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는 좀 구체적인 지표를 한번 볼게요. 이 지표들이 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정리가 잘 돼 있어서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자, 일어났죠? 그러면은 세계가 각국이 이제 협조를 해서 러시아를 제재해야겠죠. 그 중에 하나가 Financial Sanction. 어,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은 금융 제재, 그러니까 돈줄을 막는 겁니다. 즉 어떤 국가든 이렇게 수출하고 수입하면은 뭐 대금을 받아야 되는데 이 금융 제재를 하면은 스위프트 제도, 제도라는 게 있는데 송금 코드를 아예 러시아 걸 없애버립니다. 그러면 송금을 할 수 없게 되죠. 러시아는 이제 돈줄이 막히는 거죠. 그럼 무기 생산도 어려워지고 뭐 어쨌든 어려워지겠죠. 돈이 없으면은. 그래서 러시아는 뭘 제재하죠? 이놈들 나를 제재해. 그래, 나는 오일과 관련된 거를 수출 안 하겠다. 너희들 한번 맛 좀 봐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러시아가 어느 정도의 산유국이길래 이렇게 맞짱을 뜰 수 있을까요? 그걸 한번 보실게요. 러시아는 정말 강대국이에요. 이런 에너지의 강대국. 자, 보시면은 이쪽은, 이쪽은 가스, 가스, 천연가스예요. 파이프라인 수출하는 거랑 뭐 엘엔지선으로 수출하는 걸 보이는데 러시아가 일 등입니다. 전 세계 일 등. 그 다음에 미국, 그 다음에 카타르, 뭐 인도네시아까지 보이네요. 어쨌든 러시아가 많이 수출합니다. 일 등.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기름이에요. 오일. 자, 초록색이 사우디. 뭐 사우디 다 알죠? 일 위겠죠? 근데 빨간색이 이 위입니다. 러시아. 러시아가 이 위입니다. 전 세계에서 천연가스와 이런 기름 수출을 하는 가장 큰 나라, 나라인 거죠. 어, 뭐 막연히 알았겠지만은 이렇게 지표로 보니까 새삼 또 러시아가 아, 정말 이 나라는 뭐 관광으로 먹고 사는 나라가 아니라 이런 천연 자원으로 먹고 사는 나라다라는 걸 새삼 알 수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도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너희들 제재해? 그럼 우리는 가스 안 줘, 오일 안 줘. 그러면 너희들이 그, 어, 금융위기가 아니라 이렇게 에너지 위기가 올 것이다. 그러니까 뭐 서로 죽자 이거죠. 너희들 우리를 이렇게 못 살게 굴면은 나도 쉽게 너희들 가만 안 놔두겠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에너지 위기가 오기 때문에 갑자기 지디피가 뚝 떨어지죠. 왜냐면은 에너지가 비싸지만 생산하는데 돈이 많이 들고 그럼으로 인해서 어, 수요도 좀 줄어들겠죠. 물론 여기에는 당연히 어, 코로나 이슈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금융위기가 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에너지 위기가 발생되는 거죠. 금융위기라기보다는 이제 어쨌든 경기가 좋아지지 않는 거죠. 물론 다시 반등은 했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어, 협의를 통한 어떤 일정 또 뭐 대체 자원을 발견한다거나 또 각국이 협-, 어, 공조를 해가지고 이제 부족한 자원들을 서로서로 뭐 나눠준다거나 이래서 이제 자국 논리가 이제 막 생겼잖아요. 지금은 국제 공조라기보다는 어쨌든 이러한 일, 이러한 에너지 위기는, 어, 언제든지 또 올 수 있다라는 어떤 위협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계 경제가 금방 좋아지지 않을 거다, 이렇게 두 기-, 그 국제기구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요거는 좀 재밌는 자료인데요. 전에 한번 정말 이렇게 기름값이 마이너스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마이너스. 말이 안 되죠? 기름도 하나의 어떤 뭐죠? 그 가치가 있는 저거거든요. 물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laughs> 어쨌든 영원이 될 수 없는 건데 이렇게 마이너스 거의 된 적이 있었는데 이건 좀 뭐 불안정한 이, 그런 어떤 아까 말한 그런 이슈들 때문에 잠깐 일어났었는데 다시 정상화가 되긴 됐죠. 제가 한 요 정도에서 매수를 해서 이티에프를 기름과 관련된 거를 한 요 정도에서 매도한 기억이 있습니다. 요때까지 못 들고 있었어요. 아, 조금 또 좀 이렇게 오래 갖고가, 갖고 있기가 어려웠었고 좀 수익이 나니까 저도 금방 팔았는데 어쨌든 이, 그러한 여러 가지 논리들이 이러한, 어, 이, 이상적이지 않은 현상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에너지 위기가 또 이렇게 어느 순간에도 올 수 있겠구나, 그런 불안감이 작용을 하는 겁니다. 석유는 한 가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한번 유전을 이렇게, 어, 파서 기름을 파내기 시작하면은 그냥 계속 파내야 됩니다. 뭐 공급이 많아서 멈췄다가 파내야지, 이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이 유전 자체가, 어, 다시 멈췄다가 파내면은요, 그 비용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도 없고요. 두 번째는, 어, 유전의 특성상 막, 막 잠깐 멈췄다가 다시 파면은 이게 다시 못 파는 어떤 그런 물리적인 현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파면 계속 파야 되는 어떤 그, 그런 특수한 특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기름을 계속해서 파서 만약에 공급이 너무 많다, 수요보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어떤 또 문제가 생기냐면은 저장 비용이 엄청나게 듭니다. 그래서 이 산유국들은 그래서 이제 각국이 막 이렇게 뭐 저 카르텔을 형성해 가지고 뭐 조금 뭐 생산을 감축하네 많이 하겠지만은 어쨌든 무조건 판에 저기 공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 저장 비용이 너무 많이 저장, 그러니까 파내는 비용보다 저장 비용이 너무 많잖아요. 그럼 무조건 팝니다. 헐값에 막. 그러니까 그런 일 때문에 어떤 기름, 어떤 이 유전에 대한 어떤 가격 형성이 갑자기 불안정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 것이, 어, 이 석유와 관련된 어떤 특수성이 있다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보시면은 유럽 나라들은 어디에서 이렇게 가스를, 어느 나라에서 가스를 타서 이렇게 뗄까요? 보시면은 이 자주색이 다 러시아예요. 러시아. 그러니까 보시면은 뭐 에, 어, 스페인, 핀란드, 뭐 몰도바, 멜도바 잘 모르겠네요. 여기 뭐 불가리아, 라, 라트비아, 세르비아, 슬로바키아, 폴란드, 오스트리아, 슬로베니아, 헝가리, 뭐 리투아니아, 자, 뭐 Germany, 거의 수많은 유럽국들이 어디에서? <laughs> 러시아에서 이렇게 가스를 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협을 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공급에 어떤 그 불안정성이 계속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대체 자원이 계속해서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러한 위기들 때문에 어 어쨌든 전쟁이 끝나지 않으면은 정말로 이 경제 위기가 쉽게 풀리지 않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공급에서 우리한테 중요한 이런 가스라던가 이런 기름값이 이렇게 쇼티지가 나서 가격이 오르면 당연히 인플레이션이 오릅니다. 그러면 또 이런 인플레이션 때문에 어, 또, 어, 또 그런 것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왔지만은 우리 아시겠지만은 코로나 위기 때 뭐 양적 완화 엄청 했지 않습니까? 돈 막 풀었지 않습니까? 자, 미국 보실게요. 미국, United States. 어, 제가 말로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이제 재정부채가 엄청 늘었다는 뜻인데, 재정부채는 양적 완화를 엄청 했다는 뜻입니다. 어, 재팬, 유로, 영국 뭐 다 마찬가지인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미국은 일 인당 삼만 달러, 거의 한 삼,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천오백만 원에서 사천만 원 정도를 일 인당 뿌린 거죠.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그러면 뭐가 당연히 일어나죠? 당연히 물가 상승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양적 완화에 의해서 물가 상승률이 일어나고, 러시아와 어, 우크라이나에 의해서 공급 부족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당연히 에너지 위기가 온 거죠. 그것 때문에 또 공급 부족이, 그런 공급 부족에 있어서 수요가 갑작스럽게 증가하기보다는 상대적으로 뭐 반도체도 shortage 일어나고 이제 서플라이 체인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런 수요 급증으로 인해서 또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아이엠에프와 세계은행은 올해 경기는 좋아질 수가 없다. 계속 그런 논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인플레이션 얼마, 얼만큼 올랐나 볼까요? 유럽 거의 물가 상승률이 제로에서 십 퍼센트까지 육박하고 있고 조금 내려왔습니다. 이제 꺾였어요. 어, 여-, 여기는 영국이죠. 마찬가지로 뭐 유럽이니까 비슷하게 올라왔고, 미국, 미국이 거의 미국도 제로에서 팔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거의 육 퍼센트까지 내려오긴 했네요. 어쨌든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엄청 오르게 됐죠. 그래서 그렇게 신문 지상에서 뭐 인플레이션 잡으려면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고 하는데, 결국 인플레이션 잡는 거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이 금융정책에 있어서 금리 인상이죠. 금리 인상 미국이 몇 번 했을까요? 여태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했습니다. 여러분. 여덟 번. 아, 정말 엄청나게 가파르게 많이 했죠. 이 금리 인상 때문에 우리도 어, 금리 인상을 해야 됐었고, 또 아파트를 이렇게 또 막 영끌해서 사신 분들이 정말 어렵게 됐고, 뭐 역전세가 일어나고 지금 뭐 장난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올해 경제가 그렇게 좋아지지 않을 것이다. 근데 미국이 여기서 금리를 인상을 멈출 것 같냐? 오 퍼센트 이상까지 간 때가 있었죠. 보시면은. 그래서 아직까지 룸이 남아있기 때문에 더 올릴 수도 있다. 이런 반응이 계속 남는, 있는 겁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러면 경기가 더 좋아질 여력이 없겠죠. 이렇게 전망을 하는 겁니다. 각국이 그래서 금리를 미국이 올리니까 올릴 수밖에 없죠. 자, 영국, 오스트레일리아, 인디안, 코리아, 어, 캐나다, 어, 유럽 다들 이렇게 단계적으로 올라가는 거죠. 어쩔 수 없죠. 그렇게 되면은 뭐가 일어나죠? 미국이 다시 강세가 되죠. 달러 강세가. 그러면서 달러화를 갖고 있, 있어야 된다는 어떤 논리가 또 성립이 됩니다. 그러니까 위기가 올 때는 역시 안전자산을 갖고 있으려는 어떤 그런 게 있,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과 관련된 이 달러 보유가 점점 중요해진 어떤 시점이 오는 거고, 물론 경제 현상이 좋던 안 좋던 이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는 항상 있지만 좀 더 어려워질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난 거죠. 그럼 상대적으로 우리는 어, 워낙 어떻게 되는 거죠? 약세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수출은 잘 되겠지만은 이 수입하는 물건에 대해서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또 이런 또 반대급부 보죠. 이렇게 물가가 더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경제 발전이 금리 인상 때문에 저해되고 정부는 채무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로 인해서 올해 경기가 또 그렇게 좋아지지 않을 거다. 두 기관이 아이엠에프와 세계은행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리랑카 위기가 있었는데요. 스리랑카가 어디 있었는 나라냐면은 인도 밑에 있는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산업이 없습니다. 산업이 없고 오직 유일하게 어, 관광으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관광객이 많이 와야 되는데 다 아시겠지만은 코로나 때문에 관광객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달러를 못 벌어요. 거기다가 전쟁 때문에 이 에너지 위기가 와서 이 에너지가 없어요. 그래서 어저, 어느 정도였냐면은 일일구 차, 구급차가 멈췄어요. 정부차도 멈췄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국가의 차가 멈췄습니다. 이런, 이런 아주, 아주 최소한의 움직여야 되는 차들이. 그러니까 나, 나머지 사람들은 차는 당연히 멈췄겠죠? 그러다, 그리고 또 농사를 지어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달러가 없으니까 이제 달러를 저, 어, 저기 그 관광으로 뭐 벌어 들여서 달, 도, 그 비료를 사야 되는데 이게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못 사니까 또 농사도 안 돼. 그러니까 또 굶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 막 줄 서서 막 그냥 바닥에서 막 그냥 막 그 쓰레기 주워 먹고 막 지금 이런, 이런 식이 됐어요. 오죽했으면 대통령이 지금 도망갔습니다. 근데 이런 스리랑카 같은 나라가 파키스탄, 라오스, 캄보디아, 또 이제 지중해 아프리카 몇몇 작은 국가들이 지금 이, 이런 사례가 지금 비슷하게 연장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하자면은 연쇄 부도 효과로 인한 어떤 위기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 어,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사실입니다. 근데 이들 나라의 공통점 또 하나가 중국이 전에 뭐 일 대일로라고 이제 미국 견제하려고 그 지원을 했던 나라들이에요. 그 중국이 지원을 했다는 거는 돈을 주는 게 아니라 꿔주는 거예요. 꿔주는 거. 그래서 그 돈으로 도로 줘라, 항만 줘라. 그래서 뭐, 뭐 하려는 거죠? 결국은 중국이 속국으로 만들려는 건데 돈을 꿔줘서 어, 계속 갚게 하고 그 도로 항만을 통해서 이익을 계속 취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들 나라들이 못 사니까 일단 돈을 지원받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가 일본한테 차관 막 받듯이 막 그런 거거든요. 근데 도로 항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먹고 사는 게 중요한데 뭐 다, 다, 다닐 차도 없는데 도로 짓고 다닐 배도 없는데 항만을 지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경제 발전이 일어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조금 이제 미스, 정책적으로 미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한두 국가가 아니라 이런 중국의 일 대일로를 지원받은 나라들이 어, 또 부채를 또 갚아야 되니까 또 외화 소진이 또 금방 되고 이러다 보니까 어떤 그 국가 부도 위기가 이제 온 건데, 어쨌든 이 작은 나라들이 이제 국제 위기가 올 것 같은 어떤 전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두 개의 이런 큰 그 아이엠에프나 세계은행이 어, 올해는 경제가 좋아질 수밖에 없다는 걸 주구장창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 사실을 좀 이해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어, 보시면은 이렇게 스리랑카가 어, 위기가 오는 전조로 물가가 갑자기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올랐다는 거죠. 이렇게. 예. 그냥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요. 그 전략이 뭐냐? 아, 그 얘기를 하는 건데, 저는 사실, 어, 그래서 이제 올해는 뭐 이렇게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래서 사람들이 안전자산을 더 선호하고 예전, 예전처럼 뭐 예적금 뭐 육 퍼센트대까지는 안 갔지만은 어쨌든 채권 위주로 이렇게, 어, 잠시 소나기를 피하겠다 이런 말이 있지만, 저는 오늘 사실은 어, 제 고객들 그렇고 제 포트폴리오를 주식형으로 좀 전환하기로 어, 어떤 시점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이, 삼 년간은 조금 어, 경기가 어쨌든 이런 시기 때 이제 조금 어, 투자금을 넣어놔서 이렇게 모수를 만들어놔서 정말 이렇게 경기가 좋아서 다시 우상향할 때 그거를 충분히 예, 맛볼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시점이 왔다고 저는 생각하고, 어, 보여드리는 자료 때문에 올해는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은 장기적으로 모든 국가들과 또 협력 단계가 이런 것들을 헤쳐나가고 저는 갈 수 있다는 어떤 다른 어, 증빙 자료도 있지만은 오늘은 그래도 보수적으로 이런 자료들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보면서 아, 나는 또 어떻게 하면은 내 자산 포트폴리오를 해, 해야 되지 또 변경해야 될지를 조금 잘 선택하시고 또, 어, 잘 이렇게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자료들로 여러분, 어, 만나뵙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